안녕하세요, 쿠피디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플립 육 사전예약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천이십사 년은 에이아이 시대라고 하지요. 연초부터 에이아이 노트북 시작으로 챗지피티나 에이아이 그림까지 많은 부분에서 실생활에 접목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제대로 된 에이아이 폴더블 폰이 출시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벌써벌써 갤럭시 제품에 대해 많은 전문 아이티 매체에서 폴드 육과 갤럭시 z6 스펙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년 느끼지만 그것이 대부분 맞지요. 이에 지금까지 알려진 갤럭시 플립 스펙과 함께 갤럭시 플립 육 사전예약 사은품 혜택 및 갤럭시 플립 육 가격까지 빠르게 정리해보겠습니다. 이번 사전예약 기간에 만나볼 갤럭시 z6 스펙은 역대급이라 보여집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갤럭시 제품의 폴드 육도 훌륭하지만 이번 갤럭시 플립 육 자급제가 제대로 만들었다고 하지요. 화면이 조금 더 커지고 무게를 조금 줄이고 더 얇아진 것도 좋지만 그 외에 실질적인 스펙이 중요한데요. 가장 큰 것은 이천이십사 년에 출시된 갤 에스 이십사에 들어간 퀄컴 스냅드래곤 팔 삼 세대가 갤럭시 플립 육 자급제인 메인 씨피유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배터리 용량 또한 전작보다 늘어난 사천 엠에이에이치가 될 예정이며 이 씨피유와 최적화 소프트웨어면 훨씬 배터리 사용 시간은 길어질 것 같네요. 또한 램도 기존의 팔 램이 아닌 십이 램이 갤럭시 z6에 내장될 전망이라 훨씬 더 강력한 에이아이 멀티태스킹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에스 이십사와 동일한 카메라 성능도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번 갤럭시 제품은 원 유아이 안드로이드 및 보안 업데이트가 칠 년간 제공되다 보니 갤럭시 플립 육 가격이 소폭 오르더라도 충분히 매력적입니다. 오른 가격은 사은품 혜택으로 상쇄가 될 테니까요. 이번 갤럭시 플립 육 출시일은 생각보다 빠릅니다. 갤럭시 언팩 행사가 칠월 십일이고 사전 예약이 칠월 십이일부터 십팔일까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갤럭시 플립 육 출시일은 칠월 십구일이네요. 개인적으로는 폴드 육도 좋겠지만 이번 플립 육 스펙이 너무 좋아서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이번 갤럭시 플립 육 색상은 옐로우, 민트, 실버, 블루의 네 가지 컬러를 갤럭시 플립 육 출시일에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케이스를 씌우면 큰 차이가 안 날 수 있으나 요즘 엠지세대들은 케이스 없는 본체나 투명 케이스로 본연의 갤럭시 플립 육 색상을 즐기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시다시피 갤럭시 플립 육 가격은 소폭 오를 예정입니다. 전작의 완성된 디자인 역대급 스펙을 갖추기 그런데요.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갤럭시 플립 육 가격이 아깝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삼 사 대리점을 통한 고가의 요금제나 이 년 약정이 아닌 갤럭시 플립 육 자급제를 사서 기존의 요금제를 유지하거나 알뜰폰 요금제를 쓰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때로는 오프라인 대리점에서 사은품이나 지원금을 보고 혹할 수 있지만 우리는 손해보는 장사는 없다는 것을 압니다. 고가의 요금제와 약정으로 결국은 받은 갤럭시 z6 사은품 혜택은 내돈내산이 됩니다. 아시다시피 요금제 사만 원만 차이가 나도 이 년 약정이면 구십육만 원입니다. 그렇기에 경험 많은 직장 대학생들은 가격가에 착한 갤럭시 플립 사전예약 혜택으로 갤럭시 플립 자급제를 이용합니다. 여기에 사은품까지 있다면 갤럭시 플립 육 가격이 상쇄가 되겠죠.
많은 분들이 갤럭시 플립 사전예약 기다린 이유가 바로 이때에만 가능한 갤럭시 z6 가격 혜택과 사은품 혜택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기 기종이나 색상, 용량은 몇 분 만에 품절이 되기도 합니다. 예전에는 갤럭시 워치나 버즈가 사은품으로 나오고 별도로 삼성에서도 여러가지를 준비하게 됩니다. 이에 갤럭시 Z 플립 육 사전 혜택 좋은 곳을 찾아보았습니다. 참고로 실시간으로 온라인에서 사은품 푸시한 곳이 있으면 수정하겠습니다. 위 영상에 나온 갤럭시 플립 육의 알뜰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